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새로운 혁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 로봇을 알고 있을 거예요. 바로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입니다. 최근에 업그레이드된 손을 통해 이 로봇이 더욱 놀라운 성능을 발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시죠. 최근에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옵티머스 로봇의 손이 이십이 자유도를 가질 것이라고 발표했어요. 인간의 손이 이십칠 자유도를 가지고 있으니 이건 정말 대단한 업그레이드인 셈이죠. 현재 옵티머스 로봇은 십일 자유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미 충분히 놀라운 성능이지만 이제 더 발전한다니 기대가 됩니다. 테슬라는 최근에 옵티머스 로봇이 공장에서 작업을 수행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로봇은 정교한 작업까지 척척 해내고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연구팀의 진판 연구원은 옵티머스의 손은 세계 최고의 다섯 손가락 로봇손 중 하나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옵티머스의 데이터 수집 시스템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했죠. 일론 머스크는 진판 연구원의 댓글에 올해 말에는 이십이 자유도를 가진 새로운 옵티머스 손이 출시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새로운 손을 가진 옵티머스 로봇은 인간과 거의 비슷한 능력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해요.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일론 머스크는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옵티머스 로봇을 이천이십오 년부터 외부에 판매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올해 말까지는 제한적인 생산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도 했죠. 이렇게 옵티머스 로봇은 점점 더 우리 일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로봇이 앞으로 우리 생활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되지 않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